안녕하십니까, 리얼 인제대학교 리뷰 섹시한 세 명입니다.
세제기 시작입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모두들 중간고사 다들 잘 치셨나요?
면접은 또 잘 보셨나요?
저희가 올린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은 얼마 전에 새로 생긴 빅보스 천구백팔십구로 와봤고,
보스. 새로운 술집이죠? 이거 빨리.
뚜루뚜루뚜 보스가 요리하는 술집. 아, 여기에 기본 안주로는 좀 다른 술집과 다르다고 하던데
고등어가 나온대요. 고등어. 다른 집은 약간 탕 같은 거 나오는데 여기 신기하게도 고등어가 나온다요. 기본 안주는 두 개밖에 안 주는 거 같네요.
두 개가 있죠? 왜 두 개가 있을까요? 이까지.
그만 두 개.
<laughs>
샐러드. 샐러드라 해야 되나? 뭐라 하지? 마카롱? 마카롱이 아니라 네.
이게 보식이다.
그 다음에 극혐 피클이 나옵니다.
<laughs>
피클 싫어하는 사람 많지, 많을걸요? 저는 멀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클 안 좋아해?
어, 피클 개노마.
아, 진짜? 오이도 혹시 안 좋아하나?
어.
아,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소주 아주 좋은 날로 준비했습니다.
이게 그 마법의 약이죠, 이게.
메뉴판 한번 보, 볼까요?
뚠뚜룬뚠. 우와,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게 갈릭 통삼겹 오븐구이.
이게 안주로
국민 대표 안, 안주라기보다는 국민 대표 음식 삼겹살 구워 먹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없겠죠? 이거 뭐, 뭐. 오, 팝새우와 샐러드. 샐러드가 만 천구백 원 좀 비싸긴 한데 새우가 있으니까. 새우는 비싸니까.
아, 새우 안 좋아하는데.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모듬 소세지. 아, 여기 희한한 게 하나 있네요. 눈꽃 복숭.
눈꽃 말고 눈꽃.
눈꽃, 예. 이거 박효신이 와서 아마 노래 불러주면서 나오는 것 같은데, 눈꽃 노래가 뭐더라?
눈의 꽃.
아, 그 다음에 이제 좀 비싼 걸로는 통오징어 나가새끼 짬뽕.
여긴 다 통으로 나오네요. 통오징어, 통삼겹,
짬뽕탕도 똑같이 <laughs> 통오징어 얼큰 짬뽕탕. 라면 사리 천 원 추가 가능하고,
스팸 왕주먹밥, 그 다음에 스팸과 계란 후라이 삼천구백 원에 되게 싸죠.
뭐 주먹밥은 좀 있으면 나올 거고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팸과 계란 후라이 이건 아마 그 백종원 어디서 나온 것 같던데. 그리고 마실거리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소주, 맥주, 음료, 생맥주 오백, 천칠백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저번에는 바뀌기 전에 야무야무였는데 그때는 좀 약간 어두침침하고 닫혀있는 그랬었는데 바뀌고 나서 뻥 뚫려있고 좀 더 약간 클래식하면서 밝아졌네요.
제가 보기에는 감성적인 느낌이 많이 나도록 꾸며 본 것 같은데요. 아, 음, 네, 그렇네요. 약간 감성적이라다가 만 많이 하신 또 방 같은 분위기도 따로 있고 둘이나 친구들끼리 먹고 싶은 방에 들어오고.
예, 이상으로 간략하게 설명해 보았고요. 예, 조금 있으면 안주가 나오니까 그때 안주와 같이 예, 소주도 같이 먹으면서 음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기본 안주 아까 말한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고등어.
그리고 옆에 있는 소스, 보통 간장에 찍어 먹는데
무슨 소스인데?
약간 월남쌈 소스 같은데?
약간 매콤할 수도 있겠네.
되게 다른 맛을 내려 노력은 하신 것 같네요. 고등어 먹어볼까요?
근데 고등어는 또 다른 데서 나, 있지 않나? 그 천탁인가?
음, 구천 원.
아, 거기 파는 거구나.
음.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듬뿍 찍어서.
고등어 원래 어디 좋지?
등푸른 생선, 칼슘, 비타민 D.
어디 좋더라? 칼슘이야?
몰라요 사실. 되게, 되게 잘 구웠네요.
괜찮은데?
그 다음 저희가 시킨 주먹밥입니다. 짜잔! 일단 겉보기에는 햄, 김가루, 마요네즈인 것 같은데요.
마요네즈 오지게 뿌렸는데?
일단 약간 타코야키처럼 생겼죠. 저희가 이걸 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얘 세 개네요, 세 개.
가격은 삼천구백 원.
각 천삼백 원인 거죠?
그러면 이제 학식 먹을 바에 이거 먹어.
<laughs> 음.
양, 양도 많으니까 일단 마요네즈가 들어갔다는 건 맛있다는 소리예요. 살도 찌기 쉬운데 <laughs> 맛있다는 소리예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분해를 보면, 오, 단무지도 들어가 있어. 단무지.
음.
음! 맛있다. 맛있다. 고소하고 달달하고
그냥 마요네즈가 또 이런 맛이 있네요. 마요네즈 별로 안 좋아했는데
맛있다.
여기 와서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데? 이거 빈속에 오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이거 하나 시키고 이제 안주 하나 시켜서 소주 한 잔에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부럽죠?
Cheers. 와.
혹시 일 대일로 타신 거예요? 음.
갈릭 통삼겹 나왔습니다.
와.
오, 와, 지리는데?
드디어 메인 메뉴 갈릭 통삼겹 나왔습니다.
와. 이 위에 올라가 있는 이거는 어떤 건가요?
이게 저희가 직접 맨날 만들고 있는 갈릭이랑 마늘이랑 꿀이랑 이렇게 막 저희가 조합해서 만든 소스입니다.
네. 아,
오,
예.
아.
특제 소스.
네, 예.
가게 특유의.
네.
아, 그럼 저희가 이제 삼겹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어떡해.
와, 이 마늘 보이시나요, 이거? 와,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저는 삼겹살에다가 구운 마늘을 올려서 와사비를 조금 올리고 깻잎입니다. 깻잎. 깻잎을 약간 올리고 무생채 맞지?
무생물체. 음.
네, 이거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음, 맛있다. 불맛이 나고 엄청나요.
음.
맛있어요 진짜. 소주 안주로 아까워요. 약간 데, 데킬라?
<laughs>
사장님 데킬라 없나요? 좀 먹으니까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구팔구 알바생인 박다정 씨를 모셔보았습니다. 미모의 말은 생략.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구팔구 알바생 박다정입니다.
저희가 박다정 씨를 모시게 된 이유는 안주를 먹다가 탕을 먹고 싶었는데 어떤 거 시킬지 몰라서 알바생에게 여쭤보려고 모셔보았습니다. 혹시 어떤 메뉴가 괜찮은지
제가 이거 나가사키, 아, <laughs>
한치의 고민도 없이. <laughs> 그럼 저희가 한번 홍오징어 나가사키 짬뽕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가사키 짬뽕탕 하나 주세요.
알바생이 알바생 시키는 거 처음 보시죠?
<laughs>
안주 오기 전에 한잔 할까요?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술 잘 드세요?
좋아요.
답을 회피하면서 현명한 답. 우문현답이라 하죠.
저희 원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짠!
아, 술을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언제 이렇게 좋아하시게 됐는지.
저는 딱 민증이 생긴 이후로부터 좋아했어요.
아, 그럼 혹시 고삼 때 아마.
에?
<laughs>
아, 이런 거 편집하는 거죠.
자, 저와 이
아, 스무 살 딱 이거 일월 일일부터 좋아했어요.
아, 통 오징어 나가.
나가사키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와, 지리네. 요즘에 그 식체 많이 쓰죠? 지리구얀 또 뭐 있죠?
아, 인정. <laughs>
오지구야. <laughs> 가격이 얼마죠?
만 칠천구백 원이요.
아,
오징어가 일단 닮으신, 아, 예, 죄송합니다.
몇? 에?
다리까지 들어가 있어요. 내가 다리가 숨어 있어서 몰랐는데 다리까지 들어가 있어요. 알바생이 직접 잘라주진 않죠?
아, 원래는 안 잘라드리죠.
자기가 먹어야 되니까 이제 다리를 그렇게 자르면 되나요 원래?
아, 이거 찌끄레기 오빠 드시라고.
<laughs>
딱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바 화이팅!
짠.
일본 라면 맛.
오빠 나가사키 처음 드셔보는 거 아니에요?
입맛, 입맛 아닌데?
저희가 레시피를 다 만들거든요.
맛이 되게 신기해요. 처음 먹어봤잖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안주를 먹어봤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점이 괜찮은지는 김시영?
어? 일단 되게 맛있어요. 맛있고, 맛있고, 네, 여기 조용한 분위기예요. 평소에 손님이 많나요?
저희가 확 들어왔다가 확 빠지고.
그러니까 새벽에 좀 많나요, 손님이?
네. 네, 근데 대체적으로 좀 조용한 편이죠.
그런 분들에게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조용한 분위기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곳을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안주가 굉장히 맛있어요. 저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차별화돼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다 양념을 하시고 레시피를 만드신대요. 그래서 색다른 맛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좀 더 유익하고 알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집자
출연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메시지나 유튜브 댓글로 <laughs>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뷰.
네, 됐어요. 어, 그,
아, 웃긴다.